반갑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문경아씨당의 연화입니다.
문경아씨당 연화 맞죠?
네.
선생님이 이제 유튜브를 지금 이제 시작하시잖아요.
네.
드디어 시작을 하셨는데 어, 인상도 너무 좋으시고 제 생각엔 아주 팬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많은 분들이 봐주실 것 같은데 선생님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셨는데 어, 선생님은 신점으로 이제 손님분들에게 이제 고민을 해결해 주시고 네,
네. 네. 어, 맞아요. 저는 사주 공부를 한 사람이 아니라서 영으로 보고 있어요.
네. 어, 그러면 영으로 본다, 신점 요런 게 선생님의 기준에서 좀 어떤 거예요, 선생님?
음. 제 기준에서 신점은 말 그대로 영, 그러니까 신령님과 제가 영적으로 교감을 하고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손님들의 점사가 나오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뭐 이렇게 보통 뭐 화경 이렇게 뭐 말하면 눈앞에 뭐가 보인다 이러잖아요.
어, 맞아요. 예. 제가 처음부터 화경제자였어요. 그렇다 보니까 손님들이 오시면은 처음에는 저도 아기 때가 있었을 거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이렇게 화경이 보이더라고요.
오, 네.
화경으로 보이고, 그 다음에 말소리가 들리고, 때로는 냄새로 손님을 볼 때도 있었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손님이 이렇게 딱 오셨는데, 근데 진짜 나무 냄새가 딱 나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죄송한데 혹시 인테리어 하세요? 그러니 그분이 아, 건설 일 하시더라고요.
네.
음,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음,
음, 아, 오, 신기하네요. 음, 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주제로 저희가 준비한 게 오십칠 세 분들.
네, 음,
이분들이 어, 내년 병오년이잖아요.
음, 네,
이십육 년도. 이십육 년도 운세가 좀 어떻게 흘러갈지 선생님께 여쭤보고 싶거든요.
음, 음,
요 오십칠 세 분들, 이분들이 내년에 좀 운이 어떨까요, 선생님?
네. 경술생은 지금 막 들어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네.
예, 경술생 분들은 일단 작년까지도 사람으로 돈으로 재난으로 고생이 많았다 이 소리가 계속 들어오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이게 재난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재난 수준으로 힘들었다?
경술, 예, 어, 맞아요. 어, 그래서 그냥 남들은 지나가다가 딱 부딪히면은, 어, 뭐야, 이 정도 수준인데, 이 사람들은 구설 시비, 사람들하고 싸움수가 있었다, 이 소리도 들어오고, 어, 내가 원치 않은 일들이 자꾸 일어나는 게 경술생 분들이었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문경아씨당의 연화를 믿으셔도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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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내년에 병오년에는 운기가 확 올라간다.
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운기가 올라간다. 좀 상세하게 그 시청자분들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음. 근데 본인들이 벌써 느끼고 있지 않아요? 경술생 분들 중에서 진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람들을 많이 만나시는 분들은 벌써 하반기, 이십오 년 하반기, 을사년 하반기부터 뭔가가 정리되거나 새로운 인연줄이 나타나거나, 어, 아닌데 분명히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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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러면 인연이 들어왔다. 이런 거는 뭔가 귀인이 들어왔다. 이런 뜻이에요?
귀, 맞아요. 귀인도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주목할 건 한 가지가 있어요. 혹시 경술생 분들 아이디어로 뭔가 이렇게 딱 비장의 무기 같은 거 준비하고 계신 게 있나요?
음, 있으신 분들이 아마 계시겠죠?
어? 자꾸 그러니까 뭐 창업 아이템이 됐든 뭐가 됐든 그 소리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 재주를 가지신 분들이 내가 아이디어만 있다고 그거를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막 펼쳐나가지는 못하잖아요.
네. 어, 네. 그쵸.
어, 근데 그거를 세상 밖에 드러나게 해주는 귀인이 나타난다. 이렇게 저한테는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야, 그러면 뭔가 준비했던 분들이 완전 내년에 좋은 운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된다.
음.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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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요런 거네요. 오.
근데 그러면 나는 직장 다니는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걱정, 이거는 진짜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승진운, 그 다음에 연봉이 올라간다는 거, 요런 분들이 조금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닌다고 손해보는 운세는 아기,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대성주가 막 꽉 가득 찼을 때는 뭘 사도 사야죠, 우리가.
네. 네. 음. 네. 음, 뭐, 뭘, 네.
땅을 사든 로또라도 한 장 사야죠.
오.
진짜.
아, 그 정도의 운이 좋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경술생들은 병오년은 정말 합이 들기도 들지만은 어, 진짜 운 나쁘지 않아요.
네.
괜찮아요.
오, 그러면 좀 로또도 사도 되고, 뭐, 승진도 할 수 있고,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기대해도 되고.
음. 어. 음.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지금 어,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다 이뤄야지 됐다라고 생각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면 운이 흩어져요. 내가 욕심을 운도 딱 들어왔을 때 마음 먹고 움직이려고 했을 때 뭔가 하나를 밀어주지 모두 다를 주는 거는 인간의 욕심입니다.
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예, 그냥 내가 올해는 예를 들어서 목표하신 게 집을 자가를 구매하셔야 되겠다.
네. 네.
자가는 있는데 아파트 한 채 더 사야 되겠다.
네.
좋습니다. 상가 어, 내 노후의 목적으로 좋습니다.
음,
그러나 이제 직장에서 승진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집도 사고 내가 투자한 게 있는데 거기서 막 이렇게 돈이 나온다? 그거를 다 원하는 거는 본인들의 욕심이에요.
음, 하나는 그래도 소원을 빌면 <laughs> 이루어진다 이런 느낌이네요.
음. 맞아요, 맞아요.
모든 걸 다 잡으려고 하면 다 놓칠 수 있으니까 어, 꼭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그러면 어, 이분들이 좀 이때까지 살아올 때 재앙 수준이라고 했잖아요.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근데 내년은 운도 좋고.
간만에 운이 뚫리니까 오십 대 들어갔고, 어?
네. 네네네.
아, 나 이제 좀 살만하다 소리가 나는 해가 병오년이 될 것입니다.
음, 그러면 딱 보이는 문서 이런 것들이 좀 따로 있는 거예요?
음.
문서 같은 경우는?
부, 부동산 문서.
아,
어, 우리 애기 막 지금도 마음 급해지는데 부동산 문서는 어, 꼭 챙겨두시길 바랄게요.
네. 네.
올해는 다른 것보다는 조언자의 말이나 귀인에 나타났을 때 그 말을 좀 들어주셔야 돼요.
네. 네. 아, 이야기를 좀 경청해라.
네, 본인들도 아집들이 강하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하나를 내가 이게 맞다라고 믿는 순간 어, 다른 걸 안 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손해보는 형국으로 재난 수준의 인생을 맞아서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
그렇다 보니 이분들 같은 경우는 어, 올해는 조언자의 말을 백 퍼센트 들어라가 아니라 어느 정도는 내가 귀담아 듣고 참고해서 매매든 투자든 어, 그렇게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어,
경술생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찾으려기보다는 내 주변에 오래 있었던 인연들 있잖아요.
네.
그 인연들 중에서 좋은 자분들이 많이 나타나니 그분들의 손 꼭 잡으셔서 병오년에는 뭔가 꼭 하나쯤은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문경아씨당의 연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